육신의 눈 하나가 멀고 두 개의 눈을 떴어요. 두 개의 눈을. 여러분도 이 두 개의 눈을 뜨셔야 돼요. 나 자신을 보는 눈이 열렸어요. 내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지를 보는 눈이 열렸어요. 내가 얼마나 나의 기대감을 가지고 내가 바꾸려고 했던 사람인지를 보는 눈이 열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주님이 보이는 눈이 열려요. 많은 성도들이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뭐 충만하다, 뭐 신실하다, 영적이다 라고 하면 주님을 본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복음의 시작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베드로의 고백이고 성경의 고백이에요. 내가 죄인이란 사실을 적나라하게 깨달아야지 주님의 은혜가 복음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내가 죄인입니다. 이걸 보지를 못해요. 내가 교만합니다. 이걸 보지를 못해요. 나의 기대감으로 내가 바꾸기를 원합니다. 이걸 보지를 못해요. 나의 사회적인 지위가 있고 타이틀이 있고 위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내 마음을 계속 높이고 있는 것을 이걸 보지만 저는 이미 다 성장한 사람입니다. 장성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자기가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지 그걸 보지를 못해요. 사도 바울이 그날 본 거예요. 자기를 보는 눈이 열려버렸어요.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버렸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날 깨달았어요. 지금은 내가 누구를 치료하고 고치고 가르치고 전파해야 될 때가 아니라 내가 고침받아야 하는 환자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사도 바울이 아라비아 광야에 들어가서 삼 년 동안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고 이루시도록 그 삼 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하나님과 관계하고 교제하는 신앙을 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만 했어요. 지금 당장 옷을 벗으셔야 돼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가시던 그 길을 멈추셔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가르치고 전하고 전파해야 할 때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나를 도구 삼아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나는 하나님과 신앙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시고 집중하시고 여기에 시간을 투자하셔야 돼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누구를 고치고 치료해야 될 때가 아니라 치료받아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어떤 더 좋은 옷을 입어야 될 때가 아니라 지금 입고 있는 옷들이 무엇인지를 가만히 더듬어서 보시고 그 옷을 벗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시고 하나님이 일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시는 복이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